กินเน้อกิ่มยังยังไม่อิ่มม่าเป็นไรหมาไม่ยังไม่มาหรอไปค่ะรอน้ำแชทกับพิบเตอตั้งนานน้าสวยใัเอาโทรศัพท์ไปด้วยนะไรนี้หัวหัวนี่ไง 빨이 아. 원래 오늘 낚시를 계획했었거든요. 너무 덥네요. 원래 어제까지는 구름이 좀 잔뜩 끼어 있는 날씨가 계속 끼어졌는데 오늘 해가 너무 쨍쨍하게 떠가지고 구름 한점 없어서 이 날씨에 낚시를 했다가 사고가 납니다. 사람이 한명 쓰러지던가 피부 화상을 입던가 상당히 큰일 나기 때문에. 오늘 후아인에 있는 한식당이 있대요 한식당에 좀 가격이 좀 싸고 좀 맛있다는 또 평들이 많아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먹는 거랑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음 처음 먹어보는 한국 음식에 우리 귀여운 쌌냐 맛있어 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<목소리> 진짜 덥다 <목소리> 어롱 어, 진짜 뭐 가족이 그냥 다 뜨겁네 오늘고 우랑 이이 날씨에 지금 낚시를 한다는 건 무리지. What's your favorite food? 에이... 에. p i yeah. 네? 한국분이세요네네네 맞습니다. 아, <laughs> 한국어를 이렇게 잘 하잖아요. <laughs> I show you. 김이 <laughs> 해이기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네요. 네 음. 그리고 이제 산야가 좋아할 네. 만한 거뭘 시키면 될까? <웃음> <웃음> 지금 날 하드로 올 시간이거든요. 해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더우실 거예요. 어, 네, 알겠습니다. 들어 들어오시는 게 낫습니다. 어, 안 안으로 들어갈까요, 안으로? 부탁합다 이리 와서. 오케이. I order for you. <쏘> 짜장면이랑 내 친구 좋아하는 떡볶이, 떡볶이 치즈, 짜장면. 그거로 아, 난뭐 먹지? 김치 제육볶음 먹으면 되겠네 떡볶이 치즈랑 그 짜장면 예. 이랑 팝콘치킨 이거 안매운걸로 안예 달콤한거 소스가 매운거 단거 그냥 사이드 해달라고 사이드만 했네요 단거 단거로 단거로 네. 네. <laughs> 그리고 제육볶음 김치 제육볶음 예 주시죠. 그리고 그 어, 다이어트 콜라 두개랑물 하나 주세요. 음, 음, 음. 오케이. 음, 음. 지금 음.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. 아요아 아, 원래 작은데 네. 큰데 하시다가 작은데 네. 아.

ไม่เอาชีก็ไไม่กินก็ได้อืมชีวันที่กินชีวันชีลาตกตกอะไรตกตกตกหมูตกเฉยเซยูเซ็นไรซ์เออมันคือข้าวอ่ะพิซซ่าแหละเห

เป็นเซนผสมกับโอ้อิ่มมากสู้ซันยาหนูคือฟฟไฟเตอร์ฟู้ดไฟเตอร์เข้าใจไหมวันนี้หนูใช้น้ำหนักถึงสามสิบนาะโอเคอะชายก่น Taste that one. อนโอเคเด็ดวันหุ่น ทำแต่มันแคาแบบเส้นไม่เหมือนกันออร่อยอร่ยไหมอร่อยเนาะ มาไทยไหมไม่อร่อยอันนี้อร่อยกว่าว้าวนี่ขนาดเป็นคนไทยนี่มโอเคตัวใช่ใช่มโมเออนี่อม 아, 있어요. 니다고스에 어우 너무 맛있어요. 좀보시다기 없이 그냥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 구글맵에 코너가 있어요. 어우 알겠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만 가. 어우 너무 네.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신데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, 뭐, 맛도 있긴 하지만, 더 중요한 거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, 후아인에 오면 계속 들릴 것 같습니다. 아.